음, 그 퇴근을 하시는.
안녕히 계세요.
아, 퇴근하신다.
음, 그럼 뭐 월요일도 쉬어요?
아, 그러니까 이게 일당으로 받으시니까.
아.
그러니까.
수요일 날 들어가야 된다고요?
음.
어, 그러면 쓸 돈이 없는데. 쓸 돈이 없는데. 카드값 다 나가고.
나갈 때도 많아.
어, 나 내일 모레 반값 내야 되는데, 그러고.
그것도 없는 거 톡톡 털어서 좋구만.
아이고.
하루치만 넣어줘요.
알겠어, 일단 들어가.
예. 아니, 아니야. 들어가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그럼 가부를 받으시는 건가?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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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고시원?
고시원이에요?
지금은 애기 엄마하고 좀 심하게 다퉈가지고 예, 제가 일하는 근처에 이제 고시원을 얻어가지고
아, 나오셨구나.
어머.
거기서 이제, 이제 지내고 있, 있는 상황이에요.
얼마나 시...
아, 그래도 나가시면 안 되는데. 아.
아이고, 그러니까요.
바쁘신데.
일 끝나고 오신 거예요?
네, 지금.
아, 두 분이 그럼 오랜만에 만나신.
아이고.
언제부터 안산에 오셨어요?
지금 음, 두 달째 됐고요.
아우, 이렇게 오래.
이십팔만 원씩 월세.
어머, 진짜요?
아, 돈이 또 나가네.
네,
지금 이중으로.
일 때문에가 아니고 이제 애기 엄마랑 자꾸 다투니까.
예.
집이랑 비교해서는 불편하죠. 저도 막말로 사람이라 남자고 집에서 마누라 있으면 마누라하고 같이 어, 따뜻한 밥 먹고 같이
집에 애기들이랑 다 있는데.
그쵸.
네, 나와
쓰잘데기 없는 이야기도 한마디씩 하고 어, 소소하게 누리고 싶은 사람이거든요.
맞죠.
근데 이제 그런 여건이 안 되다 보니까 예, 밖에 나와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.
음.